오, 와, 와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mod는 정식 명칭 emote mod이고요. 뭐 이모티콘 이모티콘 하면 다들 아시죠? 약간 글 말고 감정 표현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데요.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마크 세계에서 감정 표현이나 여러가지 다양한 행동들을 할 수가 있는 신기방기한 mod입니다. 뭐 새로 추가되거나 신기한 아이템은 없고요. 그냥 간단하게 명령어로 emote list라고 치시면 요런 리스트가 쫙 떠요. 여기서 이제 딴 건 필요 없고요. 그냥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면 옆에 click to execute this mod 이렇게 나오는데요. 그냥 클릭만 하시면 요 mod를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에어 기타. 요거는 어떤 거냐? 에어 기타 뭐지? 공기 기타? 이러실 수 있는데요. 공기 중에 그냥 기타를 치는 듯한 행동입니다. 자, 클릭해 보겠습니다. 뿅! 찌용! 기타 치는 건가요? 배 간지러워서 긁는 것 같은데요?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? 배 간지러워서 긁는 것 같은데. <laughs> 배 간지러워, 배 간지러워! <laughs> 이런 것 같은데. 자, 그 다음 밸런스. 이거는 이제 체조 선수들이 마치 평상에서 이렇게 균형을 잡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보시죠. 오이. 뭔가 발레리나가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cheer. 이거는 이제 응원하는 거죠. 짠. 화이팅! 화이팅! 그냥 <laughs> 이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 <laughs> 이거 같은데? <laughs> 그 다음 clap. 이거는 이제 박수 치는 거죠. 아, 다시 다시. 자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exorcist. Exorcist? 이건 뭐죠? 하면서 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죠. <laughs> 네, 네, 네. 이런 식으로 목이 한 바퀴가 <laughs> 목이 한 바퀴가 도네요. Exorcist가 원래 뭐 퇴마사 이런 뜻인데요. 왜 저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런 다음에 facepalm. Facepalm은 이제 어떤 거냐? 네, 너는 노답이네. 아유, 머리 아파. 이런 거 할 때 하는 포즈입니다. 자, 아이, 노답이네. 아이, 찌찌찌찌. 이런 포즈예요. 되게 신기하죠? 자, 그런 다음에 여기서 싸이의 인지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외국인이 만든 mod에도 강남스타일이라는 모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. 오빤 강남스타일. 와우. 아, 이게 말춤이 <laughs> <laughs> 말춤이에요, 이게? 잠깐만. 오빤 강남스타일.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헤드뱅잉. 헤드뱅잉 가보죠. 오, 예, 오, 예, put your hands up, 예, put your hands up. 아, 이게 진짜 put your hands up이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, levitate. Levitate는 이제 허경영 씨죠? 공중부양. 내 눈을 바라봐. 자, 가보죠. 내 눈을 바라봐. 넌 하늘 날고 있고. 그 다음에 no. 이거는 뭐 다들 아실 테고. No, no, no. That's no, no. That's no, no. That's no, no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포인트는 뭐 이렇게 가리키는 거죠. 저쪽을. 그 다음에 run. 이건 뛰는 거. <laughs> 제자리 걸음하는 런닝머신. 자, 그 다음은 이제 salute인데요. 요거는 이제 군인이 경례를 하는 거나 그런 포즈입니다. 짠! 축소! 축소! <laughs> 자, 이제 다음 걸 볼까요? 요거는 뭐라고 써- 한번 해보죠. 한번 해보죠. 위, 아, 요거는 이제 <laughs> 아까 저 엑소시스트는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는데요. 요거는 거의 백팔십 도 돌아가네요. Shrug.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어깨를 으쓱하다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잘 보시면 으쓱 이러죠. 그 다음 stand. 요거는 어, 뭐 차렷? 열중샷? 요런 거 같은데 <laughs> 그런 거 같아요. 그다음 think. 음, 음, 예, think, 음, 음, 생각하는 거. Wave. 아, wave는 이제 안녕 하는 거. 그 다음에 yes. 아까 no도 있었는데 yes. 이번엔 yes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비인데요. <laughs> 이거는 이제 왜 넣어놨는지 모르겠지만 좀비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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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죠? 어, 진짜 잘했어. 완전 잘했죠? <laughs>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네요. 그냥 이렇게 클릭을 하는 손쉬운 방법도 있는데요. 그냥 예를 들어서 emote yes 이런 식으로 쳐도 이렇게 발동이 되니까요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제가 이렇게 밸런스 이런 거 하고 있는데 딴 걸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은 You're already doing an emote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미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요. 한 번에 한 행동씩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간편하고 쉬운 emote 모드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없던 이런 감정 표현들을 넣은 아주 재밌는 모드이고요. 강남 스타일이 있는 게 되게 오, 역시 월드스타 싸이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모드 쇼케이스로 인사드리도록 하죠. 그럼 이만 bye!